잠깐 접속을 했고요. 이게 보시면은 팝업 스토어가 24시간 동안 판매가 됩니다. 24시간 동안 판매가 되고요. 여기 상품을 보시면은 이게 고정값이에요. 자원들이 여기 보시면 다 고정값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정값입니다. 고정값이고, 여기 가방에 보시면은 여기 자원에 보면은 요런 파란색이랑 초록색 상자들이 있잖아요. 여기 잘 보시면은 현재 기지 레벨에서 획득 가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인즉슨 얘들은 본진이 올라가면은 이 내용물도 같이 올라갑니다. 예, 그러니까 절대 이거를 미리 오픈하지 마세요. 사용할 때만 오픈을 하시고요. 그리고 자원이 아마 초반에 이제 또 빡빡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자, 봅시다. 요런 흰색이 우리 편이 아니거든요. 흰색이 우리 편이 아니니까 여기서 여기 8레벨 이런 친구 있잖아요. 정찰기를 하나씩 보내요. 이 친구랑 또 좀 레벨 좀 되는 친구가 없나? 6레벨 친구 보호막 씌워져 있고요. 그 다음에 5레벨 친구, 7레벨 친구 있네요. 아유, 이 친구도 보호막이네. 보호막이 없을 만한 레벨이 한 8쯤 돼야 레벨이 보호막이 없어지는데, 아, 은밀 아군 지원이 없군요. 아, 참 이게 참 먹기 힘들어요. 신경을 안 쓰면은. 그리고 여기도 8렙 친구가 있지요. 그러면은 자, 아까 결과를 여기 우편을 들어가서 전투보고서 들어가시면은 이 친구가 자원이 얼마 있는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면은 자, 이 친구 것까지 보고 결정을 할게요. 이제 매일매일 해야 되는 숙제 중에 하나가 약탈을 해야 돼요. 약탈. 예, 이 게임은 전쟁 게임이고, 보시면은 이 친구 자원이 아까 그 친구보다 자원이 적으니까 아까 이 친구, 여기 위치를 찍으시면 그 화면으로 바로 가거든요. 이 친구를 털로 출발을 해볼게요. 일단은 기지에서 얘를 찍고 바로 가면은 1분 29초가 걸리고요. 만약에 여기 옆에 자원을 찍고 가면은 42초가 걸립니다. 그러니까 자원을 찍고 이동하시는 게 좀 더 빨라요. 빠르고, 약탈을 하면은 이 친구 방어병력이 있을 것 같은데 방어병력을 뚫어야 된다는 문제점이 있긴 합니다.
일단은 부대를 이동을 시켜서 이제 약탈을 해볼게요. 이렇게 공격을 하게 되면요, 1차적으로 이 친구 방어부대가 있으면 방어부대랑 교전을 하고요. 방어부대랑 교전을 하면 이런 식으로 집 위에 숫자가 뜨죠. 숫자 603 이런 식으로. 이 말인즉슨 저 친구의 방어부대를 제가 뚫어버렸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230까지 떨어졌잖아요. 저 말은 이 친구 부대가 없다는 거예요. 병력이 없어요. 병력이 없으니까 그냥 빈집 됐어요. 빈집이니까 열심히 터시면은 요게 보자. 그냥 열심히 때려주시면 돼요. 보통 기지 하나 털어 먹으면은 그 노란 불이 들어오거든요. 여기 이 부분에 노란색 경고등이 뜰 거예요. 경고등이 안 떴으면은 더 약탈을 해야 된다 소리고요. 한 명을 다 털어 먹었는데도 여기 안 뜨네요. 그러면은 더 털 수 있다 소리고요. 근데 털 게 없구나 이 친구. 아하, 노란불 안 뜰 이유가 있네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한번 칠 때마다 자원을 약탈을 해오는데, 이 친구 자원이 없군요. 자원이 없으면은 또 다른 친구를 찾아야 되는데, 요게 좀 귀찮긴 한데 초반에 자원이 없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약탈을 하셔야 돼. 약탈만이 그나마 모자란 자원을 보충해 줄 수가 있어요. 이 친구는 다른 점이 있다면 연맹이 있어요. 아까 그 친구들은 연맹이 없었고 이 친구는 연맹이 있고요. 연맹이 있는데 TO 어쩌고 저쩌고 등수에 없죠? 등수에 안 보여요. 안 보이면은 부담 없이 약탈을 또 합니다. 괜히 또 상위권 연맹은 때리면은 시비 붙어가지고 자꾸 어지간하면은 연맹이 없거나 하위권 연맹을 두드려 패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최소 노란색 경고등은 떠야지 하루 약탈을 좀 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초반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근데 자원이 얼마 있는지 확인 안 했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얘가 자원이 얼마 있는지를 까보고 약탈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많군요. 부자군요, 부자. 그러면은 부담 없이 때리겠습니다.
지금도 보시다시피 부대가 얼마가 죽었다고 계속 뜰 거예요. 이제 수비군을 넣어놓은 상태인데 초반에는 솔직히 밀릴 수밖에 없고요. 여기 이런 식으로 경고창이 떠요. 경고창이 뜨면서 여기를 클릭하면은 내가 지금 3.4만큼 약탈을 했다. 이게 빨간불까지 해도 되는데 지금은 딱히 뭐 빨간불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노란불까지 하셔도 돼요. 왜냐면은 얘네 자원이 없어요. 보시면은 지금 늦게 와가지고 자원이 얼마 약탈을 못했는데 처음부터 왔으면 얘 자원 많이 뽑았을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게 정찰기를 한 번 더 보내면은 이런 식으로 정찰기를 보내게 되면은 최신화가 될 거예요. 최신화 전에는 뭐 알 수 있는 게 없어요. 보시면은 지금 1.1에 804였잖아요. 이런 식으로 떨어진 수치가 보입니다. 떨어진 수치가 보이고 여기 이게 불이 나잖아요. 불이 나면은 이게 자기가 100다이아를 주고 끌 수가 있고 아니면은 다른 연맹원들이 꺼줄 수 있어요. 요 기지를 클릭하면은 여기 불 끄는 메뉴가 나옵니다. 소화기가 나와요. 그리고 요 불 나는 거는 피통이 1이 될 때까지 불 타고요. 2시간 동안 불이 탑니다. 그 다음 2시간 뒤에는 여기 이 피통이 1부터 쭉쭉 다시 올라가요. 그러니까 뭐 별로 신경 쓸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자, 입구에 와 있는 친구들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체력 있으면은 여기 이 쫄좀비 있잖아요. 여기가 쫄좀비고 여기가 핑크돼지랑 정예병, 정예병이라 불러요. 정예병. 종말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요. 정예병이라 부르는 사람도 있고, 여기는 일단 시즌 0 같은 경우에는 각자 보상을 주는 게 아니고요. 통합해서 보상을 줍니다. 통합 보상이에요. 통합 보상이고 얘를 일단은 이런 식으로 누르시면은 전투력이 뜹니다. 뜨는데 일단은 이 전투력만 보시면 되는 게 아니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피통이 여기 있어요. 피통 게이지. 피통 게이지를 보시고 내가 더 이상 진격을 할 수 있나 없나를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터지면은 못 가는 거예요. 내가 전투력이 모자란 건데, 이 전투력 부족은 아마도 여기 이 병사들이 지금 구성을 보시면은 3tier는 얼마 없고 2tier가 중심에 1tier로 깔아놓고 요거를 3tier로 다 도배를 하시면은 아마 저거 깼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일단은 지금 건설 중인 거 요거를 좀 땡기겠습니다.
땡길 거고, 왜냐면은 지금 이거를 올리면은 10레벨이 되면서 4tier가 열리거든요. 4tier가 열리니까 지금 4tier 열리면 4tier를 뽑아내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어차피 여기 본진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병영을 올려야 되고요. 지금 보면은 병영 11, 테크센터 11 하려면은 자원이 되나? 자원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무과금 하면은 문제가 뭐냐면 자원이 없어. <laughs> 자원이 없어가지고요. 아, 이거 좀 난감하긴 해요. 일단은 요거를 11로 올리고, 그리고 요것도 같이 오픈을 할 거고요. 같이 오픈을 하고, 그 다음에 어제 막혔던 미션 진행할 겁니다. 미션. 이게 초반에 자원이 부족해서 요거를, 아, 이게 좀 탐나긴 해요. 눈앞에서 탐나긴 하는데 이게 그게 있어요. 이 7레벨짜리랑 10레벨짜리랑 자원은 2배예요. 가격은 똑같은데 자원이 2배. 예, 자원이 2배라서 사실 거면 솔직히 높은 레벨 걸 사는 게 좋은데, 이게 근데 얘는 자원이 2배에다가 가속도 1시간짜리 20개니까 60분, 1200분짜리고요. 이거는. 그리고 얘는 딱 600분, 딱 2배예요. 2배. 2배인데 이게 7렙, 10렙, 14렙인가 17렙. 그러니까 딱 요게 패키지가 언제 뜨냐면요. 패키지가요. 자, 일단 이거 올려놓고, 패키지가 여기 보시면은 요 티어 있죠. 14렙, 17렙, 20렙, 24렙, 27렙 이렇게 뜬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이렇게 뜨고, 여기 구간에 1렙 단위로 뜨던가? 기억이 안 나네요. 하여튼 아마 일단은 여기 병영 레벨 요거 따라서 뜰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가장 높고 요것도 같이 올려야 되는데, 이게 일단 자원은 있나? 한번 볼게요. 자원이 있나 볼 거고요. 자원이 되네요. 자, 그리고 그게 있어요. 이게 초반에 이거를 무조건 다이아를 10,000개를 열어서 이거를 따라 라고 하는 데 있잖아요. 이 개소리입니다. 대단한 소리 하고 있어. 이거 하지 마시고요. 차라리 초반에 요거를 사든지, 손해 좀 보고 요거 사든지, 아니면은 그냥 이거 쌩까고요. 초반에 이거 꼴랑 버프 주는 거 얼마 안 돼요. 버프 얼마 안 되고요. 그냥 이거 추가 슬롯 있잖아요. 예, 이거를 열면서 적극적으로 발전 위주로 나가세요. 발전 위주로. VIP가 좋긴 한데 이 VIP가 레벨이 좀 높아져야지 좋은 거지, 초반에 무과금 분들은 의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예, 의미 하나도 없어요. 이게 되려면 내가 과금도 좀 해야 되고, 그 과금한 다이아를 여기 투자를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플러스 버튼 누르면 투자되거든요. 투자를 해가지고 요게 하루에 3만 점까지, 3만 다이아까지 바칠 수가 있어요. 투자를 해서 이거 레벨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혜택이 증가라는 거지, 초반에 지금 저처럼 뭐 VIP 2 이런 사람들은 의미 하나도 없어요. 차라리 본진 그냥 발전하는 게 훨씬 나아요. 자, 건설 슬롯을 열고 일단 얘도 건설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 얘가 문제인데, 얘는 이제 자원이 되나? 3.1, 3.1 거의 0.9거든요. 여기 가방에 보시면은 여기 하단에 가방 통계라고 있어요. 여기 누르면은 자원이 뜨거든요. 철이 택도 없이 모자라죠. 얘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은 일단은 저거를 돌려놓고 미션을 한번 더 밀어봅시다. 오늘은 깨지는지. 어제보다는 좀 더 세지긴 했거든요, 확실히. 그 좀 전에 병영을 10까지 올려서 티어가 4tier로 오르면서 전투력도 같이 올라갔어요. 전투력도 같이 올라간 상태고. 아, 이제 레이더 들어가서 그 모니카 어쩌고저쩌고를 한 번 더 해봐도 되겠네요. 전투력이 올라갔으니까 그거 정도 해볼 거고요. 이게 확실히 무과금이 좀 빡빡해요. 예, 무과금이 좀 빡빡한 감이 있는데, VIP가, 아이고, 일단은 봉인을 해놓고 지금 열게요. 아유, 얘는 진짜 맨날 맨날 죽네, 맨날 죽어. 진짜 병풍인가? 아, 이러면 또 안 되는데. 딜이 부족하군요. 힘들군요. 그러면은 더 성장해서 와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레이더 들어가셔서, 아이고, 요거부터 일단 한번 해주고요. 모니카 계획 요거를 깨주시면은 제가 1.0이에요. 근데 얘도 1.0이죠. 졌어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다시 돌아가고, 그러면은 뽑아야죠 뭐. 자, 일단 생존자도 까고요.
생존자 까고 이제 또 영법도 좀 해주고요. 영법도 최대한 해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집을 눌러서 전체 파견, 빠른 파견 해주시고요. 연구 쪽 테크 설명은 끊어서 한번 더 갈게요. 끊어서 한 명 더 갈 거고, 아무튼 요게 좀 머리가 아프네요. 지금 자원도 빡빡하게 모자라고요. 자원도 좀 빡빡하게 모자라고, 애들 성장도 막혔고 본진도 막혔고, 굉장히 난처한 상황이에요. 일단은 템을 또 강화를 일단은 좀 해주긴 하는데, 10강까지 쓰다가 주황색 나오면은 바로 환승을 할 거예요. 주황색 나오면 바로 환승을 할 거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어제부터 한 5시간? 네, 5시간 정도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고요. 그리고 투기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전투력이 363으로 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방어에 꼭 들어가셔서 요거 세팅 해 주셔야 돼요. 내가 지금 쓰고 있는 덱으로 세팅을 꼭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도전도 여기를 다이아를 쓰더라도 진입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추가 진입을 최소한 두세 번 정도 해주는 게 이득입니다. 왜냐면은 이게 훈장이랑 경험치책을 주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특히 여기 보상, 등수 달성 보상을 또 추가로 퍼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내 전투력이 여기 막힐 때까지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얘 이 계정 다이아는 있나? 다이아 이제 거의 다 쓴 것 같은데 잠깐만요. 다이아 3000개, 3000개 있으면 한 판 더 할게요. 한 판 더 하면 오늘 딱 세 판째, 세 판 정도 해주겠습니다. 세 판 정도 해주고, 오늘 또 이겼으니까 승리 보상에다가 업적 보상까지 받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볼게요. 보면은 451등 이런 거 가면 안 돼요. 이거 가면은 보상이 아까 여기 보상이 450등부터 줬거든요. 그러면 새로 고침.
450이 안 뜨는군요. 아, 여기서 또 커트라인이 발목이 잡히네요. 이거는 내일 하도록 하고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진행하고, 여기 이 친구를 또 키우고, 그 다음에 레벨업이 풀렸으니까 레벨업을 먼저, 딜러 먼저, 딜러가 최우선이에요. 딜러 먼저 해주시고요. 아, 이 친구는 진짜 키우기 너무 아깝다. 얘는 계륵 같은 놈. 레벨업을 해주시고, 이 경험치 박스 요것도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본진이 올라가면은, 이거 내용물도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수치가 이거 절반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 지금 안 깔 거예요. 좀 이따 깔 거예요. 좀 이따 깔 거고, 자, 일단은 레벨업을 좀 해줬고요. 레벨업을 해줬는데 스킬, 아, 이거 레이더 한번 더 가볼게요. 아까 수치가 좀 간당간당했는데 지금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1.0은 맞는데 1.9구나. 얘는 제가 1.1까지 올라갔고요. 또 졌네. 저거는 어쩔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좀비 샘플 요거를 잡을 거고, 초반에 체력권을 좀 아껴 쓰는 게 좋긴 해요. 여기 체력은요, 솔직히 내가 이거를 300다이아랑 500다이아까지는 써주는 게 그나마 여기 체력권을 모을 수 있어요. 이거 체력이 엄청 귀하거든요. 이게 엄청 귀한 거라서 솔직히 하루에 300이랑 500까지는 쓰고 체력을 쓰는 게 좋아요. 요거를 해줘야지 이게 모이고 이거를 이제 필요할 때 몰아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조금 고려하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체력 관련해서는. 자, 그러면은 레이더도 일단은 뭐 이벤트가 딱히 없으니까 그냥 다 깝니다. 자원 먹어야 되니까 다 까고요. 이런 식으로 또 추가가 되네요. 레벨업 할 때마다 여기 선물 상자가 추가가 되고요. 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레벨업 하면은 이제 새로 고침 이거 6시간마다 리셋 되거든요. 이거 수량도 늘어나고 내용물도 늘어납니다. 늘어나고, 자, 일단은 이거 다이아 채집은 2군으로 가도 되거든요. 뭐 채집은 그러면은, 자, 아까 이 친구들한테 막혔잖아요. 병력이 모자라서 막힌 거거든요. 이거는 전투력은 되는데 병력이 질이 떨어져서 그런 거니까 일단은 요거 직결을 하나 걸어 놓고요. 그 상태에서 이 친구는 자원을 캐러 가고, 자원 캐러 갈 때요, 여기 눌렀을 때 이게 이 수치랑 이 수치가 동일하게 되셔야 돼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얘가 집에 나와서 안 뜨는 건데, 이게 보내실 때 평소 때 여기 채집량 여기를 꼭 확인하세요. 이게 동일하지 않고 그러면 다른 부대 보내셔야 돼. 그리고 여기 동맹원을 눌러서 악수 해주고 여기도 악수를 해줍니다. 악수를 해주고요. 그러면은 악수 대가가 들어온 거 받고요. 자원 받고, 지금 자원이 없어서 본진 레벨업을 못하고 있는 상태였잖아요. 지금 아침에 리셋되기 전에 후다닥 요거를 해치우고 저는 일하러 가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체력을 소모해서 여기 집결을 잡아주는데, 이 이벤트 딱지 붙은 애들 있죠. 이거는 요 레벨이요. 본진 레벨 따라갑니다. 본진 레벨 따라가고요. 얘네 약해요. 예, 매우 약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최고 max로 소환해서 잡아주세요. 솔직히 이거 뭐 자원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 보시면 67, 27, 67이잖아요. 이게 11렙이 되면은 74, 29, 74라서 진짜 소소해요. 예, 딱 7K 올랐거든요. 7K씩 올랐는데, 이거 소소한 거 쌓아가는 거죠. 어차피 누적을 해서 보상을 먹는 게 목표니까, 특히 이 다이아를 500다이아까지 쓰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VIP는 제가 말했듯이 VIP 10,000개짜리 사는 게 좋긴 한데, 이것도 레벨이 높아야 효과를 보는 거지, 지금처럼 2렙, 3렙 이런 레벨에서는 아무짝에 쓸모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하실 필요 없어요. 그런 상태고, 그러면은 일단은 이런 식으로 요 반란군을 처치를 하시고요. 반란군을 처치하시고 여기 일단은 이정표 하나 받고요. 그 다음에 연맹테크 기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말 나온 김에 은밀드 가서 혹시 회수 가능한가? 안 되는군요. 안 돼요. 택도 없어요. 이거 솔직히 여기 이 반짝이를 받는 게 가장 좋은데, 반짝이가 안 되면은 여기 보라색이라도 파란색이라도 받아서 이거를 5회를 채우는 게 가장 좋은데 힘들 것 같아요. 초반에는. 이게 좀 속상하군요. 그리고 봅시다.
채굴 완료했고요. 자원 받고, 이거를 받으면요, 이거를 잡으면은, 이게 렉이 왜 이리 심하죠? 이걸 잡으시면은 여기 보상에 이 생존자 뽑기권이랑 요게 중요해요. 요게 뭐냐면요, 이게 지금 연맹 선물에도 쌓여 있을 거예요. 보시면은 요 네모 상자 있죠? 요게 뭐냐면요, 요게 지금 이벤트 해서 주는 거거든요. 이벤트를 해서 주는 건데, 여기서 뭐 종류별로 다 주는데, 딴 거보다 이 공헌 포인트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이게 초반에 먹기가 엄청 힘들어요. 예전에는요, 우리 핑크 돼지가 여기 하나 있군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공헌 포인트를 줬는데 어느 순간 잠수함 패치하면서 이걸 다 날려버렸어요. 보시면은 얘는 이게 다죠. 이게 다고, 얘는 여기 보시면은 이 공헌 포인트가 있어요. 이 공헌 포인트를 날려버려 가지고 이벤트로 이런 애들이 나와서 이걸 주면은 이벤트 몹 얘만 줘요. 이벤트 몹. 여기 이벤트, 아이고 잠깐만요. 펜. 일단은 집결 걸어놓고 설명할게요. 여기 이벤트 딱지 붙고 있는 이 친구들만이 유일하게 요 포인트를 주고요. 이게 아니면은 이걸 어디서 얻냐면은 솔직히 이거 연맹 선물 여기서 받든지요. 아니면 이거 기부하잖아요. 기부해서 받든지, 그거 아니면은 이 연맹 상점에서 써야 되는데, 여기서 써야 되는데 이거 모을 수가 없어. 진짜 다이아를 투자하는 거 아니면은 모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벤트 뜨면은 열심히 체력을 갈아서 좀 저거를 해주셔야 돼. 체력을 갈아서 해주셔야 되는데, 보통은 이제 그 나중에 후반 가면은 이거 날짜 맞춰서 요 위에 거를 사시고요. 날짜 맞춰서 초반에는 그딴 거 필요 없고, 밑으로 내려와서 가속, 특히 여기 건설이랑 테크 이거는 필히 사두셔야 돼요. 진짜 미친 듯이 씁니다. 이거 미친 듯이 쓰니까 꼭 사두시고요. 그리고 일단은 이번 편은 여기서 한번 끊고 다음 편에는 테크 설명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테크. 일단은 오늘 아침 거 여기까지 할게요.